오늘부터 모든 날이 재밌을 거야. 자극적이고 행복할 거야. 막을 수도 없앨 수도 없을 거야. 지금부터 과학의 달을 소개할 거거든. 안녕하세요. 벚꽃과 함께 다시 찾아온 1일 보도남 장현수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4월은 1년 중 기념일이 가장 많은 달입니다. 식목일을 비롯해서 기념일이 무려 12개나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4월 21일은 과학의 날. 과기정통부는 과학의 날이 포함된 4월을 과학의 달로 지정해서 많은 사람들이 4월만큼은 과학에 빠져 지낼 수 있도록 다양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짜배기들로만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장에서 즐기는 과학축제가 전국 연구기관, 지자체, 과학관 등에서 진행됩니다. 대덕특구 50주년과 연계한 대한민국 과학축제를 비롯해서 국립중앙과학관에서는 봄 사이언스 데이, 국립과천과학관에서는 해피사이언스 축제가 열립니다. 특히 과학의 날인 21일에는 전국 5개 국립과학관의 상설 전시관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기회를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그리고 과학 소양을 쌓을 수 있는 강연, 포럼 프로그램들도 운영되는데요. 요즘 핫한 AI를 주제로 각계각층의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온라인 프로그램 또한 빠질 수 없죠. 과학문화 종합포털 사이언스올에서 4월 한 달간 봄날의 과학 산책을 운영합니다. 과학 덕후들을 위한 과학문화 콘텐츠를 종합 패키지로 제공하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과학 퀴즈 위크와 MBTI 테스트를 통한 나의 여행 유형은 내가 전생에 과학자였다면 이란 테스트 코너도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릴레이 캠페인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4를 본인만의 독특한 제스처나 동작으로 형상화해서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를 포함해 업로드해 주시면 참여해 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경품이 증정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과학축제에 대해 한 말씀 더 해드릴게요. 4월 27일부터 30일까지 4일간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과 엑스포 과학공원에서 진행되는 대한민국 과학축제는 기존 R&D 교육 분야 중심의 체험 콘텐츠를 문화, 예술 분야까지 대폭 확대해서 도심형 야외 현장 축제로 개최합니다. 아, 그리고 야간에는 빛축제와 야시장까지 함께 운영할 예정이니 직접 오셔서 여러분들의 하루를 과학으로 물들여보는 건 어떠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4월 과학의 달에 운영되는 재미있는 프로그램을 고르고 골라 소개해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과학문화 종합포털 사이언스올 누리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4월 되세요. 안녕!